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제 드디어 오늘 아침에 봤는데 이제 드디어 대구버스 개편 시간표가 전부 다 나와서 오늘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드디어 이제 급행 9-2번, 9-3번, 급행 10번, 직행 1, 2번 시간표가 나와서 드디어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게 되었네요. 급행 9-2번 시간표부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급행 9-2번입니다. 급행 9-1번 시간표는 바뀌는 게 없으니까 보면 급행 9-1번은 6시 반 출발인데 9-2번은 7시 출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산성, 상문을 이렇게 해서 쭉 가는데 요 9-2번이 약간 특이합니다. 급행 9-2번 노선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삼국 유사면 문화관까지 가는 버스거든요. 자, 이게 한번 볼게요. 급행 9-2번이 언제 우보로 가는 척 하다가 돌아가는 그런 차입니다. 이 차가. 그러니까 우보로 가는 척 하다가 돌아가는 거고, 경로는 급행 9-1에서 떼어나간 부분, 그 경로를 그대로 전수받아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버스는 9-3번 되겠습니다. 제가 제일 기대했던 버스거든요. 하루에 9번 다닌다는 것만으로 좀 메리트가 있다 라고 생각했던 버스인데 아쉽게도 되게 늦습니다. 되게 늦습니다. 아쉽게도. 그래서 대구 출발 시내버스 여행에는 사용을 할 수가 없고요.
부산에서 서울 갈 때 아마 사용할 수 있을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긴 하겠습니다. 북구 동호동에서 11시 차 소보까지 가면 12시 한 반 정도 되는데 <clears throat> 선산에 1시 반까지 가는 건 버스 시간만 맞으면 뭐 바로 가죠. 이 차가 뭐 딴 데 들리는 것도 아니고 소보를 경유하는 건데 말입니다. 13-3번 차가 73-3번 차가 연계만 된다면 네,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구미버스 73-3번 시간표를 보겠습니다. 소보에서 1시 반입니다. 예, 못하겠네요. 아깝습니다. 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개통 때도 뭔가 연계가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운행 경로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아무래도 연계하는 시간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급행 10번은 뭐 굳이 이제 시간표가 필요할까 싶습니다. 되게 많이 운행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머지 직행 시간표도 그리 뭐 메리트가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시내니까 배차 간격이 되게 좁고 버스가 또 자주 다니기 때문입니다. 이런 버스들도 그냥 이렇게 뭐 달성 1번, 뭐 달서 6번, 2번에 새로 생긴 버스인데 이것도 뭐 급행 4번, 아니 달서 4번에 부활 겸이죠. 그게 달서 2번하고 6번하고 분리된 것 뿐입니다. 그냥 795 뭐 이렇게 있는데 직행 1번, 2번도 굳이 본데 이게 좀 특이한 점이 직행 1번이 정시 시간을 되게 길게 잡고 있습니다. 학정 청아람까지 58분으로 잡고 있습니다. 종점과 종점 사이를 차로 가면 30분밖에 안 걸리는 거리란 말이에요. 근데 58분을 정시로 잡았다 라는 점이 조금 답답하긴 합니다. 자, 직행 2번. 직행 2번도 구지에서 어떻게 동대구까지 1시간 35분이 걸릴 수가 있나, 이렇게 예상합니다. 어떻게 이게 아무리 정시라 하지만 정시를 조금 넉넉하게 잡아놓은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운행 경로는 이렇게 동대구의 복합환승센터 건너에 옵니다. 기업은행 국가산단 지점은 저 끝에 급행 8-1번 아니죠. 급행 8번의 종착 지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는 거죠. 기업은행 국가산단 지점 건너, 거기는 이제 급행 버스 종착지입니다. 옛날에는 근린공원 축구장에서 출발을 했는데 이제는 거기서 출발을 하더라고요. 차를 타고, 그러니까 즉 자가용을 타고 가면 예상되는 시간이 한번 보겠습니다. 228 기념중앙공원 앞을 건너네요. 228 기념중앙공원 앞 정류장입니다. 그래도 뭐 1시간 조금 더 걸리긴 할 것 같습니다. 예. 앞산 터널을 경유해서 가다 보니까 그래도 정체 좀 신천대로 정체가 심할 땐 죽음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버스 운행 경로는 이렇게 되는데, 그림으로 봐야 돼요. 그림으로 봐야 좀 이해가 쉽거든요. 급행 10번은 이렇게 생겼고 직행 2번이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반월당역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반월당에서 이제 중앙로를 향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경로입니다. <clears throat> 다 잡아보면 아무래도 이제 좀 오래 걸리긴 하죠.
지금 현재 시간대로는 되게 오래 걸립니다. 왜냐면 지금이 오후이기 때문에 슬슬 사람들이 퇴근을 할 시간대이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거고, 새벽 시간대로 잡게 되면은 한 1시간 10분에서 15분 이렇게 걸리는데 그래도 좀 오래 걸리는 편이네요. 보시면 네, 테크노폴리스를 들려서 가는 도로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여기에 서지도 않아요. 여기 서면 그래도 그 많은 수요를, 퇴근 시간대 수요를 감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왜냐면 여기 상화로 쪽에 정차를 안 해요. 되게 특이합니다. 자, 오늘은 급하게 이걸 알리기 위해서 방송을 켰기 때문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남겨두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